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심장혈관 분야를 삼십 년간 연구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효은입니다. 평소 몸에 특별히 아픈 곳은 없는데 혹시 내 혈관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건 아닐까 막연한 불안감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는 것도 아닌데 혈관 건강이 나빠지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이상지질혈증 때문입니다. 오늘 바로 이 무서운 질환에 대해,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기에 발견하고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이 조용한 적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정기적인 혈액검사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몇 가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흔히 고지혈증이라고 부르는 이상지질혈증은 말 그대로 우리 피 속에 기름, 즉 지방 성분이 너무 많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집안에 물건이 너무 많이 쌓이면 사람이 다니기 힘들어지는 것처럼 혈액 속에 나쁜 지방이 많아지면 혈관벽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혈액이 지나다니는 길이 점점 좁아지고 심하면 꽉 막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 콜레스테롤입니다. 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수록 혈관벽에 더 많은 찌꺼기가 쌓이고 결국 우리 몸의 시한폭탄과도 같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점은 혈관이 절반 이상 좁아질 때까지 우리 몸은 거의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병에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거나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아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한 함정인 셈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 중 약 육십 퍼센트만이 자신이 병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 중에서도 꾸준히 관리를 받는 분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조용한 적을 어떻게 미리 발견하고 대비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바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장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은 바로 정기적인 혈액검사입니다. 우리나라는 국가건강검진을 통해 남성은 만 이십사 세 이상, 여성은 만 사십 세 이상이라면 사 년에 한 번씩 이상지질혈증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피검사 하나만으로도 내 혈관의 건강 상태를 미리 점검하고 위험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중에 이른 나이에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앓은 분이 계시거나 평소 혈압이나 혈당이 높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편이라면 남들보다 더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사와 더불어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지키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첫째, 꾸준히 운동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삼 번 이상 삼십 분씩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걷거나 뛰는 유산소 운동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직접적으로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함께하면 효과는 더욱 좋습니다. 둘째, 식습관을 조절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피 속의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는 주범이므로 반드시 절제해야 합니다. 또한 달콤한 음료수나 흰쌀밥, 빵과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이것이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 바로 금연입니다. 자, 이제 혈관 건강을 지킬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경고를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도 하고 좋은 음식도 챙겨 먹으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며 무심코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흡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는 것은 우리가 혈관 건강을 위해 애써 쌓아 올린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미 불이 나기 시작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담배 속 유해물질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켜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동맥경화를 급격히 악화시킵니다. 간접흡연이나 전자담배 또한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흡연은 반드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리 없이 찾아와 생명을 위협하는 이상지질혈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첫째, 증상이 없다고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 둘째, 정기적인 혈액검사로 내 혈관 상태를 꼭 확인하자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연을 포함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당신의 혈관은 훨씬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건강생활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